안녕하세요. 김은순이 오늘 산행을 했습니다. 근데요, 버섯을 이렇게 만났어요. 예뻐서 여러분 좀 알려달라고 지금 버섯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근데 이 먹는 버섯인지 아니면 끓여 먹어도 되는 건지 너무 예뻐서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사진 찍었어요. 진짜 예쁘죠? 아, 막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 버섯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 뭐 버섯이 벌써 이렇게 막 나오는구나. 진짜 구월달이나 돼야지 나오는 거 아닐까요? 근데 이렇게 버섯이 벌써 이렇게 나, 나와요. 음, 삿갓버섯이라 그러더라고요. 음, 삿갓버섯 너무 예쁘죠? 이건 하나 채취해갖고 제가 왔습니다. 예뻐서. 음, 꽃송이 버섯 하나 땄어요. 그리고 어우, 이거는 뭐 무슨 버섯인지 너무 예쁘게요. 그냥 접시같이 이렇게 딱 생겼는데 너무 예뻤어요. 너무 그냥 예뻐갖고 잘 나오니까 이거 뭐 진짜 채취도 되는 건지 아닌지 제가 뭐 버섯에 대해서 잘 몰라갖고 <laughs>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모르니까 뭐 따지도 못하고 그냥 산행만 했습니다. 그래도 뭐 몇 가지 이렇게 건졌어요. 운동, 운동도 하고 또 이렇게 좋은 거 있으면 영상도 올리고 하려고 산행을 했는데 버섯이 그렇게 지금 많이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 이거는 웅진지 아닌지 참나무에는 썩은 나무에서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. 아주 쫙 나무 하나가 그냥 쫙 이렇게 이쁘게 정말 예뻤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-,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<laughs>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거 진짜 좋은 거면은 채취하면 좋은데, 그죠? 제가 요건 알아요. 영지. 영지는 알아갖고 여기 <laughs> 네 개 따왔어요. 그리고 이 버섯도 도대체 모르겠어요. 밤버섯인지 아닌지. 근데 너무 통통하고 좋았어요, 버섯이. 좀 알려주세요, 이 버섯도.
<laughs> 이건 독버섯인지 풀 속에서 막 이렇게 예쁘게 났더라고요. 잔디같이 이렇게 예쁜, 예쁘게 났어요. 그리고 요거는 도토리나무, 참나무, 참나무에서 아주 통통하게 예쁘게 탐스러웠어요. 이것도 참나무에서 나면 다 먹는 건지 아닌지 알 수가 <laughs> 있어야죠. 버섯 오늘 잘 모르는데 전 눈에 띄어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시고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이, 이 버섯은 제가 뽕나무, 뽕나무 그 밑에서 땄는데요. 아주 예쁘게 아주 잘 건조가 됐어요. 그래서 뽕나무 버섯은 먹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차를 끓여 먹든지, 음, 뽕나무 버섯은 알아요, 제가. <laughs> 감사합니다.